여러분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7쪽쯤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첫 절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시간 예수님의 멍에라는 제목 안에서 함께 오늘 본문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이제 멍에가 무엇인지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사실 저도 이제 멍에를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진을 찾아서 이제 멍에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이제 살펴봤는데, 멍에는 먼저 이제 나무 틀이에요. 근데 어떤 틀이냐면 서로 다른 소 두 마리가 이제 한 곳을 바라보도록 하는 나무 틀입니다. 그러니까 이 틀은 두 개의 구멍이 있겠죠. 두 마리의 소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그 구멍 한 구멍에 한 마리의 소의 머리를 집어넣고 또 다른 소의 머리를 집어넣어서 이제 그 두 마리의 머리를 이제 그 나무 틀로 단단하게 이제 고정을 합니다. 그러면 소들은 다른 곳으로 머리를 돌리고 싶어도 이제 돌리지 못하겠죠. 두 마리의 소가 이제 한 곳을 바라보게 되고 또 그 두 마리의 소가 이제 방향성이 한 곳으로 같아지게 될 겁니다. 즉 멍에는 그 소들이 일하는 방향을 결정하고 하나가 되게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물건인 겁니다. 멍에를 메고 함께 한 곳만을 바라보고 무언가를 이제 열심히 일을 하는 거죠. 밭을 가는 거죠. 근데 만약 멍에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소도 성격이 다르고 또 가고 싶은 데가 두 마리 소가 다 다르겠죠. 그래서 두 소의 힘을 하나로 묶는 것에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만약 멍에가 없다면 그렇겠죠. 어떤 소는 막 가기 싫어하고 어떤 소는 막 가려고 하면 두 마리의 소를 합력해서 합동해서 이제 밭을 일구고자 하는 농부가 많이 이제 애를 먹겠죠.
그래서 농부들은 이 두 소의 이제 두 마리의 소의 힘을 합력하고 합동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멍에를, 나무틀을 그들에게 그 두 마리에 씌워서 이제 일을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두 마리의 소가 하나의 멍에를 메고 이제 밭을 함께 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멍에를 맨다는 것은 단순히 옆에 서 있는 것이 아니죠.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같은 목적을 위해 삶의 힘을 함께 쏟는 깊은 연합을 사실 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멍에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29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주님은 그 멍에를 나의 멍에라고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의 멍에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방금 살펴본 대로 이 멍에의 의미를 알고 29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이 말씀들의 표현들을 잘 살펴보면 예수님의 멍에가 무엇인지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멍에란 예수님이 지금 바라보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의 비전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세상에 오셔서 이루시길 원하셨던 목적이자 방향성이자 또 사명이라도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또한 더욱 이것을 확장해 본다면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마음이라고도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그 멍에를 지금 함께 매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게 배우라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럼 이 말씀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그 예수님의 생각과 예수님의 목적과 방향성의 하나가 돼서 함께 가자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뜻을 배워서 그 멍에 안에서 하나가 돼서 이제 주의 일을 함께 하자라는 그런 뜻이 돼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하필 이 말씀을 하는 데 있어서 굳이 멍에를 함께 매자라고 하셨을까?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사실 다른 방식도 있을 거예요. 다른 걸로 이제 함께 일을 하자. 다른 어떤 예수님께서 좋은 걸 주시면서 이거 우리 함께 이런 일을 해보자. 한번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굳이 그 멍에를 함께 매자라고 말씀을 하셔요. 멍에는 어떻게 보면 강권적이고 강제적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종이 되어 억압적으로 일을 하는 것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대표적인 것이죠. 대명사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섬기고 충성하고 또 일하는 것을 나타낼 때 멍에를 썼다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들이 별로 가고 싶어하지 않는 그런 삶의 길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멍에를 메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고 낮아지는 삶이 바로 주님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겸손과 온유함과 낮아짐의 길을 가르치시려고 멍에의 방식을 말씀하신 거예요. 사실 많은 다른 방식도 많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주는 방식이 쉽지 않았을까요? 떡과 빵을 줄 테니까 나와 함께 일하자. 아니면 너 나랑 함께 일하면 내가 왕으로 군림할 때 내 좌편과 우편에 앉게 해줄게. 이런 방식도 있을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거래적, 보상적 방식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특별한 방식을 사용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 방식을 택하지 않으신 것이죠. 그리고 또 놀라운 기적을 계속하여 행하시는 방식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방식은, 주고자 하시는 그 뜻은 어떤 일시적인 만족이나 일시적인 변화이거나 또 세상적인 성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떡과 물은 먹고 나면 금방 또 배고프고 목마르죠. 제국의 번영도 결국 사그라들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이루신 기적도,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자가 고침받은 그 기적들도 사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는 표적으로서 기능을 다하였을 때 결국 시간이 지나 결국 그 기적의 대상들은 다 죽고 말았죠. 그러니까 주님은 그러한 일시적인 것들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그런 일시적인 변화나 일시적인 만족이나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을, 예수님 가지고 계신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방식을 선택을 하신 거예요. 또한 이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멍에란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희생만 말씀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셨던 마음과 생각과 목적과 방향성, 그 모든 것들을 이 멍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가지신 그 겸손과 낮아짐을 주시길 위해서 이 멍에의 방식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오늘 본문 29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 온유한 마음과 겸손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멍에의 방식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주님이 먼저 자신을 멍에 안에 두시고 한 방향으로 나아가 충성하시고 먼저 섬기셨죠. 낮은 자의 자리로 내려가서 먼저 섬기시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길을 우리가 배우게 되면 우리도 예수님께서 세상을 섬긴 그 방식을 바로 옆에서 우리가 배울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멍에와 주님의 방향성과 가치는 우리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고 우리의 인격을 빚어나갑니다. 또한 세상이 가르칠 수 없는 삶의 태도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우리는 예수님의 멍에 안에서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을 옆에서 가장 가깝게 느끼고 그분의 말씀을 바로 옆에서 듣고 숨결을 느끼고 마치 두 마리의 소가 하나의 멍에를 메고 발걸음을 같이 하듯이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어지는 말씀을 보시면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로 그 관계 안에서 예수님과의 사귐 안에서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안식과 위로와 은혜와 또한 샬롬과 곧 마음의 쉼을 얻게 된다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러한 말씀의 맥락을 우리가 이해하고 멍에의 의미를 우리가 숙고하였다면 오늘 마태복음 11장이 하나의 통일된 구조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마태복음 11장 전체가 일관되게 멍에에 관해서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엔 여러 사람들의 무리가 나옵니다. 특별히 이 사람들은 유대 사회 안에 있었던 무리들이에요. 마태복음의 특성상 유대인을 향한 복음서이기 때문에 그들이 짊어진, 그 무리들이 짊어진 멍에는 사실 유대 공동체가 함께 가진 생각과 관점과 방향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 유대의 무리들은 다 이 멍에 안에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멍에라는 단어 자체가 유대인들과 깊은 연관을 가진 단어예요. 본문에서는 당시 유대 사회에서 두 종류의 멍에를 진 사람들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11장 전체를 보시면 그렇게 나와요. 두 공동체의 사람들입니다. 먼저 한 부류는 세례 요한과 요한의 사람들이 마태복음 11장 2절과 3절을 보시면 나옵니다. 마태복음 11장 2절과 3절을 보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 부류의 사람들은 세례 요한과 요한의 제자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지금 요한과 그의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멍에란 여러분 무엇일까요? 그들은 지금 구약 성경 안에서 지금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관점과 방향성은 구약 성경의 말씀을 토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들이 바라보는 세상의 방향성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결국 하나님이 이 세상과 이 나라에 하나님의 정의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지고 불의하고 가증한 사람들은 심판받고 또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도 그 안에서 심판받고 또 하나님 나라를 압제하는 이방 민족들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그들은 구약 말씀 안에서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도래할 것이다 라는 것을 구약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 마치 이사야가 예언한 광야에 외치는 소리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선포했어요. 그 광야에서 선포했죠. 또한 에스겔처럼 임박한 심판의 하나님의 진노를 선포했습니다. 마태복음 3장 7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푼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한의 세계관과 또 그 제자들의 세계관과 방향성은 지금 임박한 하나님의 불같은 심판과 그 심판에 합당한 회개를 지금 촉구하는 데 있어서 집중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요한과 요한의 제자들이 쓰고 있었던 멍에였습니다. 구약 선지자들의 관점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요한이 예수님을 보니까 이해할 수 없는 이제 현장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신 그 그리스도가 악인들을 심판하시기는커녕 오히려 죄인들과 어울려 먹고 마시고 가난하고 병든 자들, 그들을 고치는 데 있어서 시간을 보내고 계신 거예요. 지금 요한이 바라보고 있는 그리스도의 모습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당시 요한은 헤롯 안디바의 음행을 책망하여서 이제 옥에 갇혀 있는 상태였고 순교를 앞두고 있는 상태죠. 근데 그때 이 예수님께 이제 요한이 이제 사람을 보내가지고 물은 거죠. 질문을 던진 겁니다. 당신이 우리가 기다린 그 그리스도가 맞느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의 답변과 요한에 관한 예수님의 평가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어지는 본문 속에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예수님은 요한의 사역을 분명하게 인정하고 계세요. 예수님은 무리를 향해서 요한이 마태복음 11장 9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번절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11절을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은 요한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사역을 틀렸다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로서 구약에 드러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사실 요한이 구약의 선지자로, 구약 모든 선지자로서의 정점을 찍었다고 말씀하세요. 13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율법과 구약 시대가 요한까지라고 말씀하시고 분명히 요한의 사역을 높이 평가하십니다. 그것은 요한이 행한 사역은 사실 그리스도가 오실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분명히 예수님은 요한의 사역을 높이 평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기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자신의 멍에를 제시하세요. 예수님의 뜻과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1장 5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맹인이 보며 묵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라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요한에게 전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들에게 또 요한에게 이제 율법의 저주와 심판과 멸망이 아니라 긍휼과 회복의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가져오실 하나님 나라, 즉 예수님의 멍에는 단순히 악을 심판하는 것을 넘어서 깨어지고 상한 자를 구원하시고 죄로 멸망할 자들을 다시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위해서 오신 목적이자 멍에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에서 요한이 가장 작은 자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구약 시대의 한계를 그 말씀 안에서 표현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마태복음 11장 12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쉬운 성경을 보시면 세례자 요한 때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는 힘있게 성장하고 있다. 힘 있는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제 하나님 나라는 과거 구약 시대의 예표와 그림자를 따르지 않고 지금 이 땅에 강력하게 임하는 현실이 되었다라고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침노하고 있다라는 표현은 하나님 나라가 마치 강력한 군대처럼 적진을 뚫고 영토를 점령하듯이 세상의 모든 가치관과 질서와 멍에를 뒤흔들면서 폭발적인 에너지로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다라고 지금 예수님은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임함을 통해서 세상의 가치관이라는 그 강력한 사슬과 같은 멍에들은 다 무너져 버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가르치고시고자 하신 멍에가 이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그 멍에에서, 세상의 멍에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나라로 밀고 들어가는 일이 지금 발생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침노하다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이 단어를 좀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비유하자면, 출근길에 우리가 이제 지하철에 타지 않습니까? 근데 지하철에서 사람들이 꽉 차 있을 때 우리가 그 지하철 문을 막 뚫고 들어간 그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침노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밀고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멍에를 배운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세상으로 밀고 들어가는 그 모습을 이러한 표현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 안에 예수님을 특별히 만난 사람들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가만히 있지 못해요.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되고 움직입니다. 예수님께 나온 죄리와 세리들을 보십시오. 무자비한 군중들을 뚫고 기어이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려 했던 혈루증을 앓던 여인을 생각해 보십시오. 또한 지붕이라는 물리적 장벽을 뚫고 이 친구를 예수님께 내려가지고 중풍병을 고치려고 했던 그 사람들 기억하시죠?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의로움과 종교적 교만이라는 그 틀에 갇혀 있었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던 니고데모를 생각해 보면 이 하나님의 나라는 너무도 강한 파괴력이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니고데모뿐만 아니라 아리마대 요셉이 마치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을 바라보는 일이 있었죠. 그 사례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그 모습 안에서 밀고 들어가는 그 사례들은 사실 오늘 지면에 채울 수 없을 정도로 수없이 많습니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멍에를 맨 사람들이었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말씀하신 그 멍에, 하나님 나라가 그러한 사람들의 나라다라고 지금 예수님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의 뜻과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와 비전과 목적을 지금 가르치고 계시고 그 예수님의 멍에 안으로 지금 세례 요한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뜻과 또 세례 요한 모든 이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과 달리 두 번째 부류가 있었어요. 마태복음 11장에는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두 번째 부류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들은 하나님 나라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장터의 아이들이라고 비유하세요. 근데 예수님은 이 지혜 문학의 잠언의 형식을 빌려가지고 그들을 비유하신 것입니다. 잠언 1장엔 이렇게 기록합니다. 지혜가 광장에서 불러 외쳐도 듣지 않고 받지 않는 자들을 향한 그 책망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을 빌려가지고 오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들을 장터 아이들을 불러 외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비유하시면서 말씀을 하신 것이죠. 본문 19절에는 지혜 문학을 빌려왔다는 근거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9절 보시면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장터 아이들과 같은 사람들은, 이 사람들의 행위는 세례 요한이 귀신 들렸다고 하고 예수님의 행하심과 뜻을 알려고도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철저히 무관심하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 말씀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진 멍에는 세상을 향해 있기 때문이고 자신의 이익과 특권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들의 멍에이고 그것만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회개를 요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려고 하는 모든 사람들의 시도를 다 무력화하고 무관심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이 옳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행위 안에서 그들이 옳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또 이어지는 본문을 보게 되면 기적이 베풀어져도 회개하지 않는 자들, 예수님께서 특별히 갈릴리 그 호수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표적을 보여주셨음에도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교만하였습니다. 하늘 끝보다 교만해져 가지고 자신들이 가진 영적 특권이 너무도 뛰어나서 회개를 하거나 자신을 예수님 앞에서 낮추는 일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 부류의 두 번째 무리의 사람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멍에는 무엇일까요? 구약시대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멍에와는 좀 다른 멍에를 우리들은 가지고 있어요. 지금 현대의 멍에는 사람들이 간절히 원하고 좋아하는 것을 얻기 위한 멍에입니다. 사람들은 기꺼이 오히려 더 치열하게 경쟁해서 그 멍에를 자신의 어깨에 매려고 해요. 그 멍에 안으로 들어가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그 멍에에 들어가 참여하는 사람들은 그 멍에 안에서 서로가 열심히 스스로를 소진하고 노력해서 무언가 성과를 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현대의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과 영혼과 그리고 가장 소중한 것까지 갈아 넣어서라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려는 그 뜻과 가치, 그 멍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멍에의 이름은 탐심이고 바로 우상숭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때에, 예수님 당시에 그러한 때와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멍에가 있는 때에 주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전히 우리에게 지금 하시는 거예요. 오늘 25절을 보십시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세상에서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는 누구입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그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사람들인데 아직 율법에 갇혀있는 멍에를 메고 있는 사람들, 또 세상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들, 또 스스로 교만해서 어떤 낮아짐과 회개가 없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 세우는 자들, 그런 멍에 안에서 그들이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 그 예수님께서 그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반면에 어린아이들은 누굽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의 뜻을 붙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삶의 방향성대로 주님과 함께 그렇게 나아가는 자들, 예수님을 지금 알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뜻 안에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의 계시 안에서 지금 아버지를 안다라고 오늘 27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은 자신의 멍에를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 멍에가 무겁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왜 이 멍에가 무겁지 않을까요?
우리가 두 사람이 큰 보트를 들고 있다라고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해병대에서 많이 이렇게 훈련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근데 그 큰 보트를 두 사람이 지금 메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한 사람만 그 보트가 가벼울 수 없겠죠. 두 사람 다 죽을 둥 살둥 그 보트를 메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 사람이 메고 힘들어도 들고 뛰기 힘든데 두 사람이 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근데 주님께서는 그 멍에가 쉽다라고, 가볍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 안에 담겨진 의미는 무엇이 있습니까? 이럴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사실상 그 모든 것들을 짊어지시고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같이 메고 있는, 같이 우리가 그 멍에를 메고 있을 때 다른 한 사람, 우리는 그 멍에를 메고 있지 않는 상태예요. 주님께서 모든 것을 짊어지시고 책임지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은 그 멍에가 가볍다, 쉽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지금 근데 이 말씀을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사전에 주시면서 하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부르시면서 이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주님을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세상의 수많은 짐들, 우리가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삶의 짐과 또 세상의 어떤 삶의 무거운 짐들을 이미 우리가 지고 있다는 것을 이미 아세요. 근데 그렇게 수고하고 짐진 상태인데 주님께서 나의 멍에를 매라고 지금 초청을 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또 다른 짐을 지우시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주님께서 그 멍에를 매우 씌우게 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른 어떤 짐을 우리에게 지우시려고 하시는구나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 바로 그 옆자리에 서게 되면 그 어떤 세상의 짐과 어떤 짐도 우리는 더 이상 무겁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대신하여 지금 지고 계시기 때문이죠. 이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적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각자가 다른 짐을 또 다른 멍에와 다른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중 똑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무언가의 멍에를 메고 있어요. 어떤 분은 성공이라는 멍에 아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소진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분은 사람들의 인정과 평가라는 멍에에 묶여 자유를 잃어버렸을지도 모르죠. 또 어떤 분은 스스로의 의로움과 종교적 열심이라는 멍에 아래서 기쁨 없는 신앙생활에 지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멍에는 결국 우리를 지치게 하고 우리가 스스로 지려고 하는 짐은 우리를 소진하게 하고 결국 넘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주님의 멍에는 오늘 말씀드린 대로 쉽고 또 가볍고 우리에게 참된 쉼과 평안을 주는 멍에입니다. 또한 주님의 멍에 안에서 그 제자의 이름으로 행하는 가장 작은 실천마저도 주님이 쓰신다는 것을 꼭 우리가 믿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 여러분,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꼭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셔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멍에를 맬 때 우리는 비로소 깨닫습니다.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모든 길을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는 가장 작은 헌신과 실천마저도 예수님께서 하나하나를 달아보시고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것에 대해서 상을 주시겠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얼마나 쉽고 가벼운지를 우리가 꼭 생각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저 예수님의 보폭을 맞추어 걷기만 하면 된다고 말씀하시죠. 그 연합 안에서 우리는 세상이 가르쳐주지 못했던 겸손과 온유를 배우게 되고 그 인격의 변화 속에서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참된 쉼과 영혼의 평안과 곧 우리에게 주실 상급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시간 이 말씀 안에서 세상의 무거운 멍에 아래서 홀로 신음하지 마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능히 감당하시는 주님께 나아가서 그분의 멍에를 함께 매는 복된 길을 선택하십시오. 주님의 멍에 아래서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